자, 안녕하세요. 원주포크맨. 자, 오늘은 좁은 데 일 왔죠. 좁은 데 일은, 아, 육 더블은 야마나서 넘어질 수가 있어요. 좁은 데서는 삼 더블, 공투, 이런 데는 공투가, 공투 가서 일하기 좀 낫죠. 아무래도 삼 더블 아무래도 시골 쪽에서는 그래도 여기, 여기 땅은 모래 땅, 마사 땅이래 가지고, 아, 그래서 삼 더블 괜찮아요. 그런데 대부분, 아, 이런 시골 일은 공투가 많이 할 거예요. 아마 그래도, 어, 시골 쪽, 저쪽에 평창이라든가 시골 쪽은 약간 질땅이 많잖아요. 질땅 많은 데는 무조건 공투가 거의 대세다. 열 대 중에 열 대가 공투다. 삼 더블은 시내권에서, 시내권이나 이런 데서는 거의 아주 시골 쪽은 삼 더블 쓰지 않습니다. 근데 원주 인근 시골은 괜찮아. 원주 요 흥업 정도면은, 아, 뭐 삼 더블 가지고 있, 뭐 공투가 일이 더 많기 더 많아요. 삼 더블도 그래도 뭐 먹힌다. 시내권하고 오히려 시내권도 하고 시골권도 두 개를 같이 잡으려면은 삼 더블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, 저 같은 경우는, 아, 육 더블만 거의, 거의 삼십 년을 육 더블만 거의 탔죠. 그래서 삼 더블은 뭔지 모르게 불편해. 뭔지 모르게 딱 그거예요. 느낌이. 삼 더블은 그 왜 승용차, 그 육 더블은 승용차에 비교하시면 될 것 같고, 진짜 안정감 있죠. 부드럽게 뭐 튀, 튀는 거 거의 없이 부드럽게 딱딱 일이 되는데, 화물차 타는, 화물차 수동 타는 느낌? 그 승용차 오토 타다가 화물차 수동 타면 되게 덜컹덜컹하고, 뭐 기아, 뭐 아무래도 클러치도 계속 밟았다 놨다 기아도 바꿨다 이런 좀 불편해. 이게 하나하나 이거 클러치 기아도 일, 이 단, 일, 이, 삼 단 바꿀 때도 육 더블은 그냥 뭐 주행하다가도 바꿔도 되고 뭘 뭐 그냥 바꾸면 되는데, 이거는 정지, 중립 바꾸셔야 돼. 뭐 경사진데 막 올라가다가 그냥 수동해가지고 바꿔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야, 이거 뭐지? <laughs> 나만 내 차만 그러나? 그랬더니 <laughs> 다들 그렇다 그러네. 그걸 조금 바꿨으면 좀. 아무튼 여러 가지 문제가 아무래도 타이어도 하나다 보니까 롤링이 심하다 그래나? 감도 육 더블은 좀 부드러워요. 부드러운데 삼 더블은 뭔지 모르게 부드럽지가 않아. 그래서 이건 뭐 삼 더블 전문가들은 잘 해 나가겠죠. 그죠? 그 텐 따다가 또 텐 타다가 육 더블 타면 못할 거야 아마. 뭐 육 더블 욕을 엄청 할까? 이게 뭐 장비야, 이거 어떻게 타, 이게 힘들어, 그런 식일 거야 아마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육 더블만 거의 뭐 이십, 이십, 삼십 년을 타다 보니까 딴 장비는 예전에 스페어 탈 때는 다 타봤죠. 타보면서 느껴보는 건데 텐이 가장 안정적이에요. 텐은 딱 갖다 놓고 뭐 상차, 꼼빵, 놀이, 나라시. 이게 나라시, 나라시도 별로 텐은 별로 없, 없는 것 같아. 그냥 놀이라 그러죠. 변면, 변면 나라시는 놀이라 그러죠. 놀이. 그 놀이 치는 거. 짝 고정적으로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아, 일 편하기는 진짜 텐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. 텐이. 아, 그렇게 생각하니까 텐이 제일 낫네요. 이 클램프도 보통 일반 육 더블 텐들은 그냥 스위치만 딱 풀으면 잘 풀리죠? 그냥 풀리는데 삼 더블은 뭔가 힘이 부족한가 봐. 그 뭔가 부하를 줘야 된다 그래야 되나? 부하를 줘야지만 풀립니다. 자, 오늘 일하면서, 아, 댓글에 대한 설명 잠깐 드릴게요. 자, 초-, 요즘은 워낙에 뭐 진입 방법이 워낙에 없다 보니까, 하, 계속 말하는 게, 아, 맨날 똑같은 얘기죠. 진입 방법이 없어요. 진입 방법이 너무 없어요. 없긴 왜 없어요. 엄청나죠? 아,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어렵다는 점이에요. 그러니까 엄청난데 무일푼으로, 무일푼으로 그러니까 배우실 분. 근데 그 사람들이 무일푼으로 와서 배우잖아요. 백 퍼센트 도망가요, 도망가. 그러니까 그게 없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예요, 솔직히 말하면은. 솔직히 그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데리고 막 키우고 싶죠. 근데 이게 양쪽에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. 저도 이득이 되고 그쪽도 이득이 돼야 되는데 제가 이득으로 보면 그쪽이 이득이 안 되잖아요. 이걸 밀고 당기기를 얼마큼, 얼마큼이, 얼마큼을 하고 배우실 건데요. 얼마큼 본인이 무조건 희생을 하고 배우셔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도 그러잖아요. 건설 현장에 월급도 안 주고 노가다 시키면서 기술 가르쳐 주면은, 아, 너무한다. 노가다 시키면서 진짜 하루에 한 시간도 안 태워주고 맨날 찡찡 댈 거잖아요. 그러면 못 하는 거예요. 예전에 뭐, 예전에 뭐 누가 월급 뭐 많이 받고 다 부기사 탔나요? 뭐 대부분 그냥 오만 원, 십만 원 받고, 그러면 아예 받지도 못하고 일 년, 일 년씩. 예전에 또 부기사 개념이 좀 그, 좀 길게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진짜 이 년씩 따라다니고, 평균 육 개월에서 일 년, 일 년 정도 부기사 개념 그랬던 것 같아요, 예전에는. 건설 현장에 그 뭐 지금도 문자면은 그런 게 있어요. 무일푼으로 와서 노가다 뛰면서 기술 배워라. 근데 한 명도 <laughs> 뭐 거의 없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러니까 그 제가 보는 입장이 이거예요. 모든 게 이, 이익이에요. 아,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배우겠다. 야, 굴삭기가 뭔데? 굴삭기가 뭐, 뭐 엄청나? 엄청 대단한 거야? 야, 그거 뭐 별것도 아닌 거 그렇게 해서 배워야 돼? 왜? 이유가 뭔데? 이런 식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기사는, 젊은 기사는 없다. 아, 옛날에도, 예전에는 그 나는 이런 생각 들어. 예전에 뭐 부기사 키웠다지만 예, 지금 옛날, 예전처럼 부기사 키우면 지금 와서 할 사람들이 몇 프로나 될 것 같아요. 월급도 안 주고 일 년씩 장비, 어, 그 하-, 말하자면 저 같은 경우도 지금 <coughs> 예전에 부기사 탔던 기억을 해보면은 그 장비가 유-, 어, 텐 같은 경우는 뒤에 좁더라도 뒤에 이렇게 안고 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뒤에 저 라디에이터 그 라디에이터 위에 그 앉을 만한 공간이 있어요, 텐은. 근데 육 더블하고 삼 더블 공투는 있나요? 없어요. 그럼 부기사 어떻게 하냐? 아, 아, 뭐 뜨겁든 덥든 나, 뭐 먼지가 나든 어쨌든 간에 현장에 와, 같이 와야 돼요. 현장에 같이 아침 먼저 와가지고 시동 켜고 워밍업하고, 그 다음에 현장에서 하루 종일 뭐 하는지 알아요? 현장 일 도와주는 거예요. 뭐 이게 심부름도 하고 뭐 야 이거 사람이 할 일이 좀 있잖아요. 근데 장비가 이게 장비가 이게 깔끔하게 안 돼. 지금은 뭐 다 사람이 지금 보, 보시면 알겠지만 무조건 사람이 어, 삽질 안 하게끔 요즘이 되는데, 예전에는 나라시판도 없었거든요. 나라시판이고 대바가지고 이런 자체가 없어서 다 이빨 달린 바가지 하는 링크도 없었단 말이에요. 링크 아 그냥 거의 이빨 자국 나는데 이게 너무 깔끔하게 하다 보면은 예전에 장비 때도 비싸고 그리고 장비도 귀하고 그러다 보니까 깔끔하게 할 수가 없어요. 장비가 그냥 대충 치고 나가면 뒤에서 삽을 들고 부기사가 와서 좀 깔끔하게 좀 면정리를 하는 거죠. 보기 좋게끔. 하루 종일 그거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뭐 장비 탈 시간은 점시간 잠깐, 점시간 점심 먹고 와서 뭐 잠깐 뭐 십 분, 이십 분, 이십, 삼십 분 그렇게 잠깐 만지는 게 다란 말이에요. 그리고 퇴근할 때 퇴근해야지. 퇴근 후에는 또 만지기 좀 애매해. 또 자기 승용차가 있으면은 또 아 모를까 거의 뭐 외지에 오야기사하고 같이 출퇴근해야지. 그게 좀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오야기사 요즘 뭐 마이카 시대니까 뭐 배우기 좀 편하겠네. 뭐 자기 차는 자기가 타고 다니면 되니까 그럼 되는데, 예전에는 뭐 그런 게 있나요? 차가 뭐 부기사들이 뭐 능력이 되나요? 차도 거의 승용차도 없고 그냥 기사가 데리고 왔다. 엄청 불편했죠. 솔직히 그, 그 기사 데려다주고 데리고 오는 것도 엄청 불편한데 그때는 그냥 했어요. 그렇게 불편하더라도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. 차주가 시키니까 그냥 아 그냥 솔직히 짜증나죠. 부기사 키우면 짜증나는데 차주가 데려와서 야 내 조카인데 키워. 그럼 키워야지 어떻게. 그냥 힘들어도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. 그냥 이십 일 지나면 바로 욕, 욕, 욕할 거예요. 아, 진짜 사람 부려먹기나 하고 기술은 어, 장비를 한 시간뿐이 안 태워주면 그렇게 삽질을 부려먹는 안 하고 말아요. 차라리 내 노가, 노가다 뛰어가지고 노가다, 노가다 뛰어서 십이만 원 받아가지고 내가 어디 가서 한 시간 그냥 돈 내고 타겠다 그러지. 사람 심리가 그래. 이 사람이 왜 그러냐면은 이 잡혀 있는 게 솔직히 한, 한 일 년 동안 내가 저기 저 사람 밑에 잡혀 있다? 못해요, 못해. 나 한번 해보시면 답이 나올 거야. 안 해보고선 할 것처럼 보이지만 저 같은 경우도 딱 부기사 두 달 탔거든. 두 달 타고서 아 진짜 힘들어요.
이 일 시키고 막 노는 날은 진짜 운전까지 시키거든요. 그 노는 날은 뭐예요? 그 정비 시키거나 차 세차 시키거나 그냥 가서 야 차 닦어 그러면 쫙 닦는 거예요. 근데 솔직히 그렇게 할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? 노는 날 가서 차를 닦어, 정비나 해, 구리스나 주고 뭐 뭐 시킬 게 엄청나죠. 하-, 시켜보면은. 그리고 집안일까지 시켜요. 자기네 집에 뭐 마당 청소도 시키고. 아, 그거는 예전에는 그냥 다 했어요. 그냥 뭐 이사까지 했는데 뭐 이사까지 시키고 뭐 이사한다 그러면 이삿짐 가 날라주고. 그 요즘에 그렇게 시키면은 노동청 신고할 것 같은데. 아무튼 뭐 변수가 많죠. 그리고 아무튼 그 예전엔 장비 여러 대 가진 사장님들이 많았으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하면은 이제 저쪽에 돌 싼다 그러면 돌쟁이가 필요하잖아요. 하루 돌쟁이 갖다 쓰려면 뭐 그때 당시 가격이 얼마, 요즘에는 돌쟁이들 뭐 기본이 이십만 원이거든요. 돌쟁이 이십만 원에 아, 역을 쓰더라도 십오만 원은 줘야 되거든요. 돌쟁이 돌 하는 거는. 그런데 거기에 이제 아무튼 부기사가 있는데 왜 그런 걸 돌쟁이를 불러요? 그냥 부기사 쓰면 되지. 그래서 돌쟁이들이 <laughs> 돌 싸는 사람들이 부기사를 많이 데리고 다니는 이유가 그 인건비를 써먹고 그 다음 점심시간은 잠깐 태워주고 저녁 때 잠깐 태워주고 그리고 기술을 가르쳐 줬기 때문에 이, 아, 근데 그 부기사 탔던 애들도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아, 나를 가르쳐 줬으니까 이익은 당연히 어, 차주가 먹어야지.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? 야, 내 인건비를 차주가 먹어? 야, 이거 또라이 못, 같이 못 하겠는데? 그만둬. 그래, 그만두는 거예요. 그러면 그만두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 가지 인간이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이제 자, 뭔 얘기를 하냐. 자, 인간의 어, 심리, 습성. 맞잖아요. <laughs> 맞잖아요. 부기사 키우면 왜 백 퍼센트 도망간다는 줄 알아요? 인간이 처음 배울 때하고 틀려요. 왜 백 퍼센트, 백 퍼센트는 아니죠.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도망가는 이유가 이제 처음에 배울 때는 안 그러죠. 너, 야, 너도 도망갈 거잖아. 그러면 아유, 저는 안 그럽니다, 사장님. 저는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열심히 가르쳐 주십시오. 그래, 너는 안 그럴 거야. 그리고 가르쳐 줘. 그런데 거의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도망갑니다. 왜 도망가냐? 자기 가치를 이제 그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 틀리다는 얘기가 뭔 얘기냐면은 이제 나의 가치는 이제, 이제 가치가 생긴 거예요. 기술 배우기 전에 가치가 없잖아요. 가치가 없을 때는 뭐 사장님이 뭔 얘기를 해도 야, 뭐뭐 해, 뭐뭐 해 그러면 네, 알겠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싫어요. 그러면 바로 야, 그만둬. 네, 그만두잖아요. 가치가 없을, 처음에는 가치가 없을 때는 월급 뭐 처음에 안 줘요. 안 주다가 조금 가치가 생기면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 주면서 이렇게 키우죠. 그리고 이제 가치가 이제 백만 원 된다 그러면 백만 원 딱 줘요. 근데 이게 있어요. 자기는 이백인데 왜 백만 원뿐이 안 줘?
그 사장 보기에는 그게 백이에요, 백. 근데 자기는 자기 가치가 이제 더 높다고 생각하는 거죠. 음, 남들하고 비교하고 이제 남들, 남들하고 비교도 하고 주변에서도 얘기, 그때 당시 이제 주변 사람들 얘기가 많이 나와요. 야, 너, 야, 이 정도면은, 야, 그거 안, 그, 근데 그게 맞는 말이죠. 근데 다 맞아요. 사장 입장에서는 야, 이제 가르쳐가지고 이제 조금 써먹으려 했더니 정상가 주려면 내가 왜 쟤를 가르쳐? 아, 사장 입장은 쟤 백이야. 여지껏 내가 그냥 가르쳐 준 거 아니야. 근데 인간은 다 똑같아요. 사장은 자기 입장을 생각하고 기사는 자기 입장 생각, 당연한 거 아니에요? 당연한 거. 그게 사회 흐름이잖아요. 흐름이고 인간의 습성이고 원리잖아요. 그걸 안, 알면 돼. 서로 서로 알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서운할 것도 없어. 사장 입장은, 사장은 좀 당연한 거고 기사는 당연한 거예요. 그렇게, 그렇게 보시고 같이 따라서 뭐 안 되면 그냥 마는 거고 말면 되잖아요. 서로 계약, 계약상 안 맞으면 그만두면 되잖아요. 안 하면 되잖아요. 원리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은 이제 그냥 부기사를 예전엔 좀 키워도 조금은 써먹었어요. 조금 써먹었는데 예, 제가 할 때도 그랬어요. 사장들이 아유 키워놓으면 다 도망간다고 다 서로서로 얘기하고 그랬었어요. 그런데 그래도 좀 써먹었는데 요즘은 아 써먹을 수가 있을까요? 요즘은 거의 백 퍼센트 못 써먹는다 봐, 보거든요. 뭐 진짜 대우를 제대로 해주면은 백 퍼센트 써먹겠죠. 예전처럼 뭐 키웠다고 내가 아, 쟤를 키웠기 때문에 쟤는 조금 싸게 쓸 수가 있을 거야. 좀 막 예전엔 그런 것도 있었죠. 키우면 한 일, 이 년은 너가 있어줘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었어요. 그래도 좀 월급 좀 조금 받더라도 좀 약간 그런 사람들이 한 이십, 삼십 퍼센트는 있었던 것 같아요. 저 같은 거는 바로 그냥 그만, 그러니까 저 같은 것도 이제 두 달 되니까 제 가치가, 아, 그때 두 달, 두 달 되니까 이십, 뭐 한 달에 십만 원씩, 첫 달은 십만 원, 그 다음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, 요런 식이었는데, 이제 가치가 저는 이제 두 달 되면 백만 원인데 왜 이십만 원 줘? 어? 나는 왜 가치가 백만 원인데 왜 이십만 원 줘? 삼십만 원 줘? 이게 이제 저도 이제, 이제 그게 되, 되는, 이제 약간 머릿속에 그게 있어서 주, 주변에서 이제 얘기 자꾸 다, 야, 너는 그 정도면 좀 더 받아도 될 것 같은데? 막 이런, 이런 얘기가, 얘기가 나와요. 그러면은, 그러니까 그, 그게 이래 되는 거야. 내가 여지껏 배웠던 건 다 까먹는 거야. 내가 여기서 이렇게, 어, 차주가 나를 위해서 점심 사주면서 기술 가르쳐 줬던 게 싹 까먹고 이제 나의 가치만 생각하는 거야. 나의 가치만. 아, 그때 이제 사장님이 그래도 상도덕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렇게 가르쳐 줬는데 갑자기 뭐니까 그 뭐라 그래. 핑계거리라 그러죠. 아, 핑계거리. 핑계거리가 없으면 가, 도망가기가 애매하잖아. 그만두기가. 그냥 딱 그만두기 애매하니까. 그때 결혼, 결혼 초창기 신혼이었는데 저보고 이제 춘천으로 가라는 거예요. 춘천으로. 거기 가서 먹고 자고 일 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, 이거는, 야, 요거 핑계거리 잘 됐잖아요. 그래서 사장님, 사장님한테 전화를 했죠. 만나서는 얘기 못 할 것 같아요.
그때 당시에 이제 사장님, 뭐야, 그때 당시 핸드폰이 없었어. 삐삐 있을 때인데, 이제 사장님한테 이제 사무실에 전화했겠죠. 아무튼 뭐 전화를 해가지고, 사장님 저 아, 지금 신혼이라서 와이프랑 떨어져 살기는 힘듭니다. 그렇게 딱 얘기했더만 그 자르지 않더라고. 그래? 그러면 저기 저쪽에 어 육더블 육더블 있는데 거기 가서 배워. 아, 그게 한 달째 됐을 때구나. 육더블 있는 데 가서 거기 가서 부기사 타 이러더라고. 그래서 그때부터는 약간 사장님 보는 눈빛이 별로 마음에 안, 절 마음에 안 들어 하더라고. 마음에 안 들어 했었어. 그래서 아, 저거는 그냥 조만간 잘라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? 그 자꾸 이제 갈구더라고. 그때 당시 이제 기름도 쌌잖아요. 기름도 쌌는데 기름을 회사에서 대줬단 말이에요. 저는 회사에서 기름 대주니까 그냥 편안하게 그냥 기름 가서 제, 제 이름 대고 그냥 편안하게 기름 놓죠. 편안하게 기름을 놓는데 사장님이 그걸 태클 거는 거예요. 야, 너는 어 노는 놈이 뭔 기름 어디 길 싸 돌아다녀? 기름을 왜 이리 많이 써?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, 딱 눈치가 보이지. 어렸을 때니까 뭐, 뭐, 갓 스물한두 살 때였으니까 예, 죄송합니다 사장님 그렇게 하고 눈치가 보이더라고. 그래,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아무튼 눈칫밥. 남의 일이라는 게 다 눈칫밥이죠. 그리고 <laughs> 아무튼 아, 진짜 그래서 이게 솔직히 그런 거 있어요. 그 지, 지금 저보고 기사생활 하라면 죽어도 그냥 못할 것 같아요. 그 왜 그런 게 있잖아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놀고 싶으면 놀고 일하고 싶으면 일하고, 이제 점점 인간이 그런 것 같아요. 그 예전에 자꾸 점점 편한 걸 그러기 위해서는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죠, 아무래도.